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님들 시즌송이라는 말 잘 알고 계시죠? 실제로 특정 시기, 특정 시즌이면 언제나 떠오르는 반가운 노래들을 말하는데 지금까지 시즌송은 계절을 대표하는 노래로 온 국민의 사랑을 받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정말 임영웅님에게도 수많은 멋진 노래들이 많지만 그 계절에 딱 맞는 시즌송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번에 리사이틀 콘서트를 앞두고 시대를 이어주고 세대를 아우르는 수많은 명곡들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임영웅님만의 새로운 명곡이 될 수 있는 시즌송을 기다려보게 됩니다. 시즌송 하면 대표적인 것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연주되는 캐롤이 있는데요. 징글벨이나 화이트 크리스마스 같은 전통적인 캐롤은 물론 여러 아티스트가 그동안 크리스마스 시즌에 여러 곡들을 발표하며 화제가 되는 곡들도 많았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크리스마스 시즌송의 최고봉은 머라이어 캐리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가 아닐까 싶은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빌보드 차트 탑100 1위를 차지했는데 이와 더불어 브렌다 리의 Rocking Around the Christmas Tree와 웸의 라스트 크리스마스가 최상위권을 다시 한번 차지했습니다. 한편 시즌송은 크리스마스 캐럴만 있는 것이 아니죠. 실제로 봄이 오면 자동으로 생각나고 라디오는 물론 각종 방송에서 흘러나오는 곡들이 있는데요. 우리 팬들에게 많이 알려진 곡이 버스커버스커의 벚꽃 엔딩입니다. 매년 4월만 되면 어디에서나 들을 수 있는 곡인데 2011년에 등장해서 벌써 10년이 넘는 동안 수백 번, 수천 번은 들었던 것 같네요. 실제로 이 노래는 벚꽃 연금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리는데 매년 봄만 되면 음원 차트에 재진입하면서 상위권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발매 이후 2016년까지 무려 5년 동안 단 한 번도 멜론 연간 차트 탑100 순위에서 나간 적이 없으며 2012년 3월 발매된 이후 지금까지 2억 스트리밍을 달성했고 누적 다운로드 판매량은 800만 건 이상으로 멜론 누적 좋아요 수 40만 개 육박되는데요. 정말 놀라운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봄 시즌마다 발생하는 저작권료가 마치 꼬박꼬박 들어오는 연금과 같다고 해서 대한민국 계절 차트를 역주행하는 벚꽃 연금으로 유명한 노래입니다. 한편 봄 캐럴뿐만 아니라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리는 여름 노래들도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해변으로 가요와 조용필님의 여행을 떠나요 등이 있죠. 그리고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정감 있는 가을 노래도 많은데요. 시즌송은 가요계가 주목하는 하나의 트렌드가 되어 왔습니다. 또한 특정 시기와 관련된 곡도 많은데 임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커버를 했었던 이용님의 잊혀진 계절 노래가 대표적인 시즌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정말 10월의 마지막 밤만 되면 수많은 라디오 방송사에서 들을 수 있는 10월의 캐롤도 있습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노래도 정말 많은데 특히 임영님이 I am 히어로 콘서트에서 불렀던 비와 당신 역시 이제는 비만 오면 듣고 싶은 노래가 되었고 눈과 관련된 노래도 정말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님의 노래 중에는 특별한 상황에 딱 맞는 노래들도 많은데 결혼식 축가로 많이 알려진 미나밋을 비롯해서 여행 갈 때 들으면 딱인 무지개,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싶을 때 듣는 히어로나 Do or Die, 그리고 최근 홈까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들을 수 있는 노래가 많죠. 하지만 조금만 더 욕심을 내보면 임영님에게도 크리스마스 시즌이나 봄철, 여름철에 들을 수 있는 시즌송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네요. 그리고 기왕이면 특정한 시기가 되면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는 노래가 계절별로 하나씩 생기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시즌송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은 임영님의 리사이틀 콘서트가 하루하루 다가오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번 공연은 세대를 아우르고 시대를 이어주는 명곡들을 임영님이 부르기 때문인데 혹시 그동안 콘서트에서 종종 선보였던 크리스마스 노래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을 넘어 이번에는 새로운 임영님 본인의 노래가 선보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임영님의 2집 앨범 신곡 준비 소식은 예전부터 오랫동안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어 왔고 특히 연말연시 팬들과 함께할 때 선보일 노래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다려지게 만들어주는데요. 임영님의 시즌송이 실현되어서 언제나 특별한 시간에 즐겨 듣는 스테디셀러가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시즌송 관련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먼저 아이돌 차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님은 12월 6일부터 13일까지 집계된 12월 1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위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94주 연속 1위를 기록하게 되었네요. 실제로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임영님은 총 37만 4,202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는데 2위는 이찬원, 3위는 영탁님이 차지했습니다. 한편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님은 가장 많은 36,597개를 받았는데요. 정말 강력한 힘을 제대로 보여주며 놀라운 아이돌 차트의 존재감을 이어나가고 있죠. 한편 임영님은 아차 랭킹에서도 7위를 차지했는데요. 음원 음반 290, 유튜브 2407, 전문가 평점 랭킹 100, 그리고 방송 포털 소셜 1467을 받아서 총점 4261점으로 10위권에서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팬덤의 인기를 나타내주는 평점 랭킹과 음원 성적을 보여주는 아차 랭킹까지 10위권에 포함된 유일한 아티스트로 임영님은 영향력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이돌 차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마이원픽 소식입니다. 마이원픽 인스타그램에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이 마이원픽에서 진행한 11월 트롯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다는 내용이었죠. 좀 더 자세히 차트 상황을 살펴보면 임영웅은 11월 한 달간 월간 총투표 24.27%로 1위를 차지했는데요. 2위는 영탁, 3위는 이찬원님이 차지했습니다. 해당 집계는 월간 득표수 50%와 원픽 차트 투표 50%가 합산되는 내용인데 월간 차트 총 집계를 통해서 분기 시상이 진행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반가운 소식도 전해졌는데 기부스타와 관련된 내용이죠. 이번 11월 마이원픽 기부스타에서 임영웅은 총 81팀의 참여 스타와 총 3,449명의 참여 회원들의 응원으로 임영웅은 최종 2위를 차지했는데요. 1위는 BTS 멤버 진, 그리고 3위는 영탁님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선한 영향력과 K-팝의 재능 기부가 만나서 진행된 이번 기부금은 12월 따뜻한 온기가 되어서 소중하게 쓰여진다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어제 화제가 되었던 임영웅의 멜론 연말 결산 소식 우리 별빛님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정말 2024년 한 해 꾸준한 음원 성적을 기록하면서 100억 다이아 클럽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달성했으며 지난해 최대 스트리밍 19억이라는 놀라운 기록까지 달성해 주었다는 내용이 보도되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하고 떠오르는 방송 칼럼이 있었는데 과거 세대를 넘어선 가수 임영웅 신드롬, 인기의 요인은 무엇인가라는 제목이었죠. 임영웅님이 다양한 장르를 융합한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보여주면서 신드롬의 배경과 시사점이 있다고 언급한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기사를 올해 상황으로 적용해서 분석해보면 임영웅은 2024 대중문화 전반에서 세운 다양한 기록이 있었다며 앞서 전해진 것처럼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 꾸준한 상위권을 지켜왔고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도 2024년 연말 결산을 통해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 2위에 올랐다는 점을 언급해 주었습니다. 가장 스트리밍이 많은 앨범에서도 Do or Die와 모래알갱이 두 곡이나 올리며 놀라운 음원 성적을 제대로 보여주었다고 평가받았죠. 한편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순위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지난 10월 1위로 시작해서 최근 12월 2위를 랭크하며 변함없는 최상위권의 포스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또한 임영웅의 노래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를 넘어 본인 스스로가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그 자체가 브랜드가 되었다고 설명할 수 있는데 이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음악을 접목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러하다며 한마디로 임영웅의 노래는 융합 장르라고 봐야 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전 같은 경우는 1020 팝 음악과 5060 트로트 장르가 완전히 분리된 점이 있었지만 임영웅이 등장하면서 여러 장르가 결합된 음악들이 탄생하게 되었다며 굉장히 음악 장르가 풍성해지고 있다는 느낌을 준다고 전해주었네요.
또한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는 K-팝 아이돌의 팬덤과 비슷한 면모도 가지고 있다며 이는 온라인 활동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활동으로도 이어지면서 봉사와 기부 활동 그리고 단체 모임을 통해 팬덤 문화의 귀감이 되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팬덤은 다른 팬덤과는 구분되는 굉장히 특별한 정서가 녹아 있다면서 기존 K-팝 팬덤과 같은 경우는 같은 세대 간의 호감이나 애착에 기반을 두고 있다면 임영웅 팬덤과 같은 경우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를 이어주는 음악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분석할 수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배려라는 정서를 기본적으로 깔고 있으며 그것이 때로는 동병상련의 공감대를 형성하기도 하고 시니어 팬들의 어떤 아픔이나 결핍 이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위로의 대체제가 될 수 있다면서 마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처럼 서로를 아껴주는 정서, 가족과 같은 정서가 대중들에게 또 한편으로는 가장 친밀감을 형성하는 바탕이 되고 있는 것 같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아티스트의 삶의 서사가 대중에게 큰 공감을 주었는데 이런 아픔과 위로의 메커니즘이 임영웅 신드롬의 배경이 될 수 있다며 겸손한 배려심 등 그 진정성이 팬들에게 잘 소통될 수 있는 장점이 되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콘서트와 관련된 언급도 해주었는데요. 이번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진행된 스타디움 콘서트는 공연도 화려했지만 팬 서비스 측면에서 입소문이 났다면서 팬들을 위한 대기실이라든지 화장실 등 여러가지 편의시설이 많지만 압권은 노령의 관객을 위해서 스태프분들이 직접 업고 좌석까지 안내하는 점이었다며 이것이 임영웅 콘서트의 대명사이자 배려의 원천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임영웅 콘서트는 한 차원 공연 문화를 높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콘서트 산업에 신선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으며 리사이틀 콘서트도 또 하나의 공연계의 역사가 될 것이라고 분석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지난 2020년 9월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곰배령 무대 영상이 조회수 2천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추석 특집에서 조은성님의 노래를 선곡해 구성진 목소리로 감성장인의 면모를 빛내준 곡이죠. 당시 임영웅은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무대에 올라서 한편의 시 같은 노랫말과 한국적인 감성에 실린 짙은 멜로디로 듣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노래인데 특히 원곡의 구성진 느낌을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위로와 감동을 전한 무대가 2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